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바울의 기도 두 번째 시간인데, 첫 번째 기도는 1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고, 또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 하는 그러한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신앙생활에는 이 두 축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하나는 기도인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보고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또 기도는 우리에게 있어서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으로 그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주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 없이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기도에 대해서도 분명히 좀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에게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그렇게 요청한 바가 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주기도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문 중에 우리가 보면 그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바람직한가 하는 것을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들, 이 내용들을 보면 오늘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기도는 뭐냐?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어떤 소원을 아뢰고 그 소원 성취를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소원하는 것, 내가 소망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 앞에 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도 우리가 보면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소원 성취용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좀 생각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왕기상 3장에도 보면 아주 유명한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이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꿈에 하나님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할 때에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뭐냐면 솔로몬이 나는 주의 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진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면서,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나는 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워주셨지만 나는 아이라, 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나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같이 이렇게 부족한 자가 어떻게 이 수많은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 백성들의 옳고 그름을 어떻게 내가 분별하면서 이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 백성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왕으로서의 역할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내게 주옵소서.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기도가 마음에 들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거기에다가 부귀영화까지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 솔로몬의 기도를 생각할 때에 1000번제에만 관심을 갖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1000번제를 솔로몬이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다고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그 1000번제 때문이 아닌 것이에요. 1000번제는 그야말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헌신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게 1000번에 걸쳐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고 1000마리의 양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1000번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참 많죠. 그래서 뭔가 정성 이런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헌금 가운데도 1000번째 헌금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예배하는 시간마다 헌금하고 헌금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조금 우리가 오해한 그러한 부분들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솔로몬의 기도할 때에 1000번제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그 기도의 내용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는지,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습니까? 어떤 자신의 어떤 소원 성취를 위해서 기도했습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정말 하나님께서 본인에게 맡겨주신 그 왕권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는데 그것을 어떻게 하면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이 맞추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에베소 3장을 다시 한 번 더 좀 요약을 해본다면 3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었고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모든 사람들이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꾼들을 부르셨습니다. 그 가운데 바울을 불러주신 것이죠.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또 그렇게 일꾼을 또다시 바울을 통해서 부르실 때에 그 일꾼들이 모여서 바로 교회 공동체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복음을 통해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모여든 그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 교회 공동체가 하는 사역은 생명을 살리는 사역이기 때문에 그 교회 공동체의 사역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영화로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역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감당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에요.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이제 이 일꾼을 부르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가? 첫째로 16절과 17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랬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정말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속사람이라고 할 때에 그 반대는 뭐가 되겠습니까? 겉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그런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의 겉사람은 육적인 그러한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육적인 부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낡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노쇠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혼의 강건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더욱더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더 열정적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오늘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의 속사람이 어떻게 강건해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고 강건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목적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목적, 늘 두 가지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거듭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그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속에 성령께서 오셔서 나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되심을 믿어지게 하신 그러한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성령이 하시는 사역은 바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나를 완전히 지배하시는 그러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삶이 성령의 충만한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정말 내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져서 어떤 세상의 환난과 풍파가 다가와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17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랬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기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실 때에 우리가 강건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에서 말하고 있는 성령의 충만함과 같은 맥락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신다 할 때에 오늘 우리 안에 예수께서 어떻게 우리 안에 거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시면서, 이 땅을 떠나가시면서 약속하신 성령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너희를 떠나가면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낼 것이고, 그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면 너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할 것이고 너희를 가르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즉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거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약속이기도 한 거예요. 마지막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보내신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함과 예수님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것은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성령으로 내 안에 늘 함께 계시는 그 주님, 그 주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의 삶 속에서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할 때에, 그럴 때에 우리가 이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고, 그런 교제가 이루어질 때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주시리라고 그렇게 약속을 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주님과의 깊은 교제, 그 교제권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주님과 교통하면서, 그러면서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날로 강건해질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의 제목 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면 17절 중반에 보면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랬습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그랬습니다. 사랑 가운데 깊이 뿌리 내리게 하옵소서. 이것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이 중심이 무엇인가, 그 기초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죠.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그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그대로 표현되어졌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그 사랑 안에 우리 역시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죠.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사랑 안에 깊이 뿌리 내리고, 그리고 내가 정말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까? 왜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가 하면 잘 안 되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사랑을 실천하는 그 삶이 잘 이루어진다면 기도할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없어요. 기도 안 해도 하나님 도우시지 않아도 그래도 사랑을 잘 실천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가 굳이 기도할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기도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안 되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험해 왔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사랑하려고 그래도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데 어떻게 해요? 내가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도 용서하지 못하는 내 마음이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실천적 사랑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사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용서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을 좀 새롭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깨닫게 해 주시면 그때 비로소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그 마음으로 바뀌어지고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명 감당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 그 사명 제대로 감당하기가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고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순종하며 따라가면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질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19절 말씀에 보면 18절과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18절과 19절 말씀 보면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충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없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완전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충만함이 오늘 우리에게도 충만하기를 위해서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떤 삶이어야 되는가? 완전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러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역시 마찬가지예요. 교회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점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오늘 내 안에 충만으로 임하고 하나님의 그 충만함이 교회 공동체 안에 충만함으로 임할 때에 오늘 우리가 완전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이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나, 아직도 멀었습니다. 부족한 게 많습니다. 여전히 죄악의 문제에 흔들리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세워주셨지만 우리 교회 공동체가 완전하지 못합니다. 부족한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삐그덕거릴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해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어떤 내 삶의 어떤 안위를 위해서, 내 가정의 어떤 평안을 위해서, 어떤 내 삶의 부요함을 위해서 이런 기도가 아니죠. 순전히 바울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1장에서 살펴보았던 그 기도와 오늘 이 3장에서 하고 있는 그 기도의 내용을 다 종합해서 보면 뭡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셔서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불러주셨는지 그것을 우리가 밝히 알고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 어떻게 하면 잘 감당할 수 있겠는지, 그 사명 잘 감당하기 위해서 내 속사람이 강건해야 되겠습니다. 나로 하여금 강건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옵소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내가 그거 잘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실천할 수 있는 능력 나에게 주십시오. 그러면서 온전히 사명을 어떻게 하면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이 맞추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더욱 힘쓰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실천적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후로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는 일에 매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저녁에도 기도하시고 길을 다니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삶을 사시고 일생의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점점 점점 온전해지고 하나님의 그 충만함이 내 속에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충만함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우리를 사명자로 불러 주셨는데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우리를 다시 한 번 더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깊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